가성비 게이밍 사운드 비교 영상입니다. G8, Z SE, 외장 사운드 카드, 사운드바를 통해 게임 사운드를 분석합니다. 5위입니다. 벤션 프리미엄 USB 외장형 사운드 카드로 생생한 음질을 경험하세요. 25,400원의 놀라운 사운드를 즐길 기회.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최고의 사운드 경험을 위한 선택. 크리에이티브 사운드 블라스터 G6. 놀라운 음질과 성능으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4% 할인 혜택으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크리에이티브 블라스터 Z SE 사운드 카드가 놀라운 음질을 선사합니다. 생생한 사운드로 게임, 음악 감상을 더욱 풍부하게 즐겨보세요. 지금 바로 104,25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놀라운 음질 향상을 경험하세요. Essager USB C타입 외장형 사운드 카드가 81% 파격 할인. 단돈 11,010원에 놀라운 사운드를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1위입니다. 필립스 사운드바 스피커 SPA3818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USB와 블루투스를 지원하여 PC, 게이밍, 데스크탑 등 다양한 환경에서 뛰어난 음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